태고종 제28대 총무원장 상진스님이 4년간의 공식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상진스님은 종단 행정수반으로서 첫 출근일에 한국불교 전통문화전승관에서 BBS와 취임 첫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전경윤 보도국장이 상진스님을 만났습니다.
네, 원장 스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예.
한국불교 태고종의 제28대 총무원장 상진 스님과 첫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예.
먼저 축하드리고요. 임기가 이제 시작됐습니다, 스님.
네.
이 첫 출근한 소감, 또 임기를 맞은 소감이 어떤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어떻습니까?
뭐 이런 얘기하면 좀 뭐 듣는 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좀 얼떨떨합니다.
예.
예. 그게 뭐 실감도 크게 나는 것도 없고, 단 여러분들이 뭐 이제 앞으로 나와 함께 고생해야 된다는 게 그게 걱정이죠.
아, 다른 분들이 고생할 것 같아서 걱정이 많다.
예. 예.
예. 스님도 고생을 많이 <laughs> 하실 거고.
예, 뭐 전 뭐 고생이라기보다는 내가 나서서 하는 일이라 내가 열심히 노력해야죠.
예. 예. 이번에 총무원장 선거 때 지지율이 60%가 넘었고, 그래서 이 역대 선거와 비교하면은 상당히 압도적인 표차로 당선이 되셨기 때문에 종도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다, 이렇게 많이들 얘기합니다만은 그 이유가 어디 있다고 보십니까?
뭐 제가 크게 장점은 없는데, 예, 뭐 단점 투성이로 이렇게 살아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나름대로 이번에 처음으로 전국적으로 우리 종도들하고 대화를 좀 많이 나눴고, 앞으로 종단을 어떻게 이끌어가면 좋을지에 대해서 많은 의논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마 거기에서 조금 표를 얻을 수 있었지 않았나. 그리고 이제 또 너무 이 상대방 측에서 나를 공격을 너무 많이 하지 않았나. 이런 부분 측이 어떻게 뭐 종도들이 생각할 때 비유가 되어서 오히려 저한테 표를 많이 좀 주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다는 생각이 들 뿐입니다. 예.
예. 사실 태고종은 종조 태고 보국사의 원융회통 정신을 계승하고 있습니다만은 지난 몇십 년 동안 오랜 기간 동안 이어진 그 내부 갈등이라든지 내홍으로 인해서 종단의 위상이 좀 약화된 측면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종단의 위상과 또 발전을 위한 여러 가지 청사진이 필요하다, 이런 의견들이 많습니다만은 가장 시급한 게 지금 현 시점에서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지켜봤을 때 좀 뭐 들어서 좀 좋지 못한 어떤 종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적어도 그 태고종의 뿌리라는 것이 우리 태고 보호원정국사의 어떤 종조 아래에 있는 우리 그 이 태고종의 뿌리야만이 태고종의 생리를 알 수 있고, 그동안에 뭐 한 10, 한 6년 동안, 십몇 년 동안은 그 뭐 총무원의 이제 부장 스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전종해 오신 분들이 너무 많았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태고종의 종도들이 거기에 따르는 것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좀 심사숙고하여서 최소한 태고종의 뿌리를 가지고 계시는 스님들이 아마 있어야 우리 종단이 좀 더 발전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이번 이 총무원을 구성하면서 굉장히 그 부분에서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예. 자, 그래도 태고종 하면 한국 불교의 장자종단이다 이렇게 많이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이 태고종만의 잠재력과 강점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런 강점이나 잠재력은 무엇이라고 보시고 이를 활용해서 어떻게 종단 발전에 이것을 활용할 것인지 이를 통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뭐 한국으로 불교가 온 것은 오래됐지만 우리가 의복을 이렇게 정제하고 한 것은 우리가 이제 보호스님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의복이 이렇게 정제가 된 거에 있어서 우리는 변함없이 그걸 가지고 있고, 이건 엄청난 장점이죠. 한국 불교계에서 변화 없이 초발심시 변정각이라고 우리 공부를 배우잖아. 근데 초발심시 변정각이 불교가 너무 변화가 너무 많아 보여. 근데 우리 태고종은 그 변화를 크게 가지지 않는 것이 우리 종단의 큰 역할이고, 그리고 또 보호스님을 우리가 연구해야 되고, 보호스님을 앞으로 잘 해통정신을 잘 우리가 응용해 가지고 가면 이런 것도 큰 장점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한국 불교의 좀 정통적이고 전통에 가까운 그런 것들이 우리한테는 큰 역할의 의미이고, 또 내부적으로는 뭐 의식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을 갖추고 있지만 정통을 우리가 펼쳐지지 못하고 있는 것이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앞으로는 나아가 좀 더 우리가 이 사업단을 구성하고 또 문화단을 구성하고 이런 것을 해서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종단이 돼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
우리 총무원장 스님께서는 6가지 공약을 제시하고 반드시 실행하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물론 다 중요합니다만은 특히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꼭 해야 된다 반드시 라고 생각하는 공약이 어떤 것이고 또 그 이유는 무엇인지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우리가 이제 인생을 살면서 뭐 말이 쉽다고 이 함부로 내뱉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근데 저는 뭐 공약이 6가지인데 10가지도 할 수 있다.
예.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말은 내뱉은 사람이 책임을 져야 된다. 수행자가 말을 내뱉었으면은 그 수행의 역할은 행위 안 되면 그건 수행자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어느 것이 중요한 것인가 라기보다는 어떻게 해서 이것을 잘 해소할 수 있을까? 지금 머릿속에는 그거밖에 생각나는 게 없습니다. 예, 어떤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입으로 내뱉은 말이기 때문에 그건 책임을 져야 된다는 그게 제 철학이며 제 생활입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전 계획 같은 걸 잡지 않습니다. 바로바로 하루하루가 그냥 저한테는 계획입니다.
네.
예, 그거 없이는 생활하는데 큰 보탬이 되지 않으니까 그게 수행자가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우리 총무원장 스님께서는 오직 공심으로 종단을 이끌어 나가겠다 이런 말씀을 강조를 하셨는데, 앞으로 이제 4년간 이제 공식 취임식은 7월 12일입니다만은 앞으로 4년 동안 종단을 어떻게 이끌어 나갈 것인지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공심, 세상에 사람이 사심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사심을 최대한 줄여서 탐욕스럽지 않게 살아간다면 그게 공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저는 한국불교 태고종의 어떤 총무원장으로서의 역할도 분명히 하겠지만은 우리 한국불교 태고종 종도들의 밑받침이 될 수 있고 또 이 태고종의 그 걸음으로서 싹을 잘 틔울 수 있는 그런 총무원장이 되고자 합니다. 종도 여러분들께서 많이 협조해 주시면은 걸음으로서 역할을 열심히 하겠다는 각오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잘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불교 태고종의 제28대 총무원장 상진 스님과 여러 가지 좋은 말씀 나눠봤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성불하십시오.